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무안면 덕암리에 있는 토지 소개하겠습니다. 토지 면적 이백사십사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되는 지역입니다. 현재 본 토지는 작물 재배 위에 터를 깎아놓은 곳으로 토지 옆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본 토지는 무안면 소재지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고 서밀양 아이씨 예정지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접근성이 좋은 동네 무안면 덕암리입니다. 현재 도로를 잘 물고 있고 약 오 미터 이상 되는 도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본 토지입니다. 약간 올라앉은 토지라 토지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본 토지는 주말 농장 사용하셔도 좋고 전원주택 지으셔도 좋은 토지입니다. 마을 안에 있는 본토지보다 독립성은 강합니다. 동쪽으로 보고 주택 시공 가능한 토지입니다. 현재 무안면 소재지와 인근에서 생활하시기에는 편리할 것 같습니다. 본 토지는 매매당 오십만 원으로서 햇살이 잘 들어오는 토지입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